자, 그 다음에 어, 모터 블라케 설계하는 건 알려줬고, 모터 모델링하는 거 알려줬고, 자, 그 다음에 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구슬 내려오는 부분들이잖아요. 일단은 어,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스탠다드 점 아이피티를 해서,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인벤터에서 모델링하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알려줄 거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집에서 해서 프로젝트, 그 팀 프로젝트 모델링을 먼저 끝냅시다. 그러면서 어, 학교 와서는 어, 쓰리디 프린터 출력할 거 출력하면서 만들면서 개인 프로젝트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수행평가 준비하면서 그렇게 합시다. 자, 쓰리, 투디 스케치 시작. 자, 일단은 음, 요 면을 해서 중심선을 먼저 그릴게요. 선, 중심선을 먼저 그리고, 자, 이게 될란가 모르겠다. 진짜로. 선생님도 한 백 밀리미터 정도, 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어, 백 밀리미터 정도 하고, 뭘 그릴 거냐면, 어, 이렇게 뺑글뺑글뺑글뺑글 그 돌아서 내려오게끔. 자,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스케치를 해서, 어, 여기다가 할까? 여기다가 하고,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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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선. 될란가 모르겠네. 안 되면 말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선생님 옛날에 했었는데. 자, 여기 치수는 한 사십 정도 하고, 아니다, 한, 한, 한 오십. 어, 그 다음에 원을 여기다가 그려서, 구슬이 육 밀리미터인 팀이 많던데 구슬 오늘 온 거 보니까 작던데 할 수 있을까? 다시 여기다 원 그리고, 자, 이거는 한 육 점 오, 구슬 내려가는 거 육 점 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끊어주고, 아, 이걸로 하면 안 되잖아. 중심 마크 체크 해제해서 여기 선에서 여기 잘라주고, 아, 다시 그리자. 선. 자, 여기서 여기 클릭 잘라주고, 선. 여기서 여기 클릭해 잘라주고, 자, 자르기.
스케치 편집. 자, 이렇게 하고 코일 프로파일 요거, 그다음 축 이거, 어, 회전 이렇게 하고, 이게 맞나? 확인. 오케이, 되네. 근데 왜 코일이 하나밖에 안 되냐? 피처 편집, 축을, 코일 크기, 피치. 아, 회전이구나. 회전 십. 확인. 자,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요. 여기는 구슬 떼글떼글떼글떼글떼글떼글 내려갈 거 아니에요. 자, 요렇게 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저장. 스프링 만들 때 이렇게 써. 스프링 만들 때. 자, 저장. 자, 스-, 스프링, 스프링, 아, 코일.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보면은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 구슬이. 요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 이거 수정하면 돼요. 여기 피처, 피처 편집해서 코일 크기 피치를, 어, 피치를 한 이십으로 놓고, 어, taper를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어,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어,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거는 코일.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스탠다드 점 아이피티에서 확인. 음, 뭘 만들까? 여기 보면 스윕 로프트가 있는데 한번 해보죠. 스케치. 자, 이쪽 면을 클릭해서, 어, 원을 하나 그리고, 자, 스케치 수, 자, 이십 정도 하고 스케치하고, 자, 그 다음 다시 스케치, 요 면을 선택해서, 아니다, 잠깐만, 스케치, 다시, 아니다, 평면, 평면 간격 띄우기, 어디냐, 요 면에서 한 백 정도 띄우고, 여기죠? 그러면 스케치, 여기다가 스케치를 합니다. 여기다가 원을 띄워서 한 이십. 자, 스케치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스케치 여기다가 그립니다. 어, spline을 그릴게요. 요거 spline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많은데, 한 보간으로 그릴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해서 뭐 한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됐죠? 스케치 마무리. 자, 이거를 sweep으로 해서 되나? 경로. 안, 잠깐만, 다시 스-, 로프트 해야 되나? sweep으로 한번 해볼까? sweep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랑 여기 이거 아닌 것 같다. 자, 로프트. 자, 여기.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레일. 아닌가? 아닌가 보다. 확인. 안 되네? 단면 스케치했고, 중심선 여기 스케치 선택, 이걸로 확인. 어? 지난번에 어떻게 했지? 잠깐만. sweep도 안 되고, 프로파일 이거, 경로 이거, 어, 병렬. 어? 로프트 다시 여기면 여기 추가, 여기, 그 다음에 중심 이거, 이거 안 되지? 잠깐만, 뭐가 잘못됐어. 뭔가가 잘못됐습니다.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맞는 것 같은데 살짝 살짝 삐뚤어서 그럴까? 스케치 여기 원을 살짝 삐뚤어져서 원을 한 이쯤에 그리고 대충 그리고 한 십, 스케치 마무리. 그 다음에 어 스케치 여기다가 spline으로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어, 이렇게 그리고 지 마음대로 그려 그냥. 확인. 스케치 마무리. 그래서 로프트로 여기 면하고 여기 면하고 어 이건 되는데, 아 오케이, 다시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에서 스탠다드 아이피티에서 작성 확인. 자, 로프트는 그냥 스케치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로프트는 어떤 거냐면 투디 스케치에서 자, 이쪽 면을 하고, 자, 여기는 직사각형으로 해서 이렇게 그리고, 자, 여기는 뭐 한 이십. 여기는 한 십. 자, 스케치 마무리하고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또 작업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위해서 어딜 띄울까? 여기를 띄우는 겁니다. 백을 띄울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스케치를 여기다가 해서 여기는 그냥 원을 그릴게요. 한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한 이십. 스케치 마무리. 자, 요럴 경우만 되는 것 같아. 이게 로프, 로프트 같은데 여기랑 여기랑 맞나? 안 되나? 맞는 것 같은데? 확인. 그래, 이럴 때 쓰는 거네. 이런 식으로. 이게 로프트고, 자전거, 여러분들 자전거 모델링 할 때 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자전거 모델링 할 때. 자, 그럼, 그러고, 이건 이거고, 저장. 이거는 로프트. 오랜만에 다른 기능을 쓰려고 하니까 잘 안 됩니다. 자, 그러고 확인. 자, 다시 이 스케치에서 뭘 할 거냐, sweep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 클릭, 요거 클릭을 하고, 자, 원을 하나 일단 그리고, 원, 스케치 마무리. 아, 잠깐만, 치수, 치수 빼먹었다. 오케이, 치수가 십오! 대충 그냥 요런 기능이 있다, 요런 기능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스케치에서 요, 여기에 구십 도면 요 면에다가 한번 spline으로 요렇게 하고 스케치 마무리. 그리고 sweep 되나? 이게? 오, 그러네. 요렇게 되는 거네. 자, 그러면은 제대로 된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봅시다. 만들기를 해서 스탠다드 점 아이피티를 해서 확인, 스케치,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리고, 원을 그려도 되고 타원 한번 그려볼까요? 타원을 하나 그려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서 치수, 치수까지 입력할 수 있나?
십 스케치. 이걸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스케치해서 어디다 그린 거야? 어, 여기 면, 요 면, 요 백구십 도 되는 면에서 그리고 spline을 보간으로 해서 여기다가 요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선택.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렸죠? 스케치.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자전거 할 때 이런 거 많이 쓰면 되겠네요. 스윕. 자, 경로. 이번엔 왜 안 되는 거야? 어, 병렬. 요런 식으로 확인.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구슬 지나가는 경로나 아니면 자전거 할 때 이런 모델링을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자, 오늘 여기는 지금 이 기능은 스윕 기능을 했죠. 스윕. 자, 기능들을 많이 했죠. 첫 번째 뭐 했냐? 자, 오늘 과제 여러분들이 모터 선생님 모델링 했잖아요. 모터 모델링 했죠. 그 다음에 모터 브라켓 모델링 했죠. 예시를 보여준 거예요. 그럼 모터 모델링 했잖아. 그럼 spur gear 옆에 붙일 수 있죠. 어, spur gear 붙이고, 그 다음에 구슬 내려오는 거 어떻게 설계하는지 대충 말해줬고, 그 일단은 오늘 과제는 오늘 알려준 기능, 자, 모터 모델링 하는 거, 어셈블리 하는 거, 모터 브라켓 하는 거, 그 다음에 기능들 알려줬죠. 무슨 기능 알려줬어? 코일, 로프트, 스윕, 요 기능들 있잖아요. 자, 지금 오늘, 오늘 뭐 하냐? 팀 프로젝트 모델링 중간 결과물, 중간 결과물을 화면 캡처해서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spur gear랑 베어링이랑 동력 전달 장치 이런 부분들을 어, 베어링이나 뭐 그 다음에 또 spur gear 축이나 이런 거 만들어 갖고 모델링하는 방법, 거기까지 알려주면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져야죠. 그러고 등교하면 쓰리디 프린트를 돌리든 어 뭐 포맥스로 잘라서 만들든 해서 만들기를 시작하면서 자전거 개인 프로젝트도 하면서 그렇게 하면은 올 한 학기는 끝납니다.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자, 아시겠죠? 중간 결과, 중간 결과 보고, 중간 결과물, 팀 프로젝트 중간 결과물을 어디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카페에다가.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